안녕하십니까. 샘물책방장 소설가 오관운입니다. 우리 가문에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고자 개설한 유튜브입니다. 세 번째 간증은 불꽃 성령을 느낀 경험입니다. 방황하던 저는 들판을 걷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환상을 보고 어머니의 유언이 생각나 교회로 달려갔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신극우 정치로 세상이 혼란하였기에 저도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연고가 사라진 저는 잘못하면 선천 교육대로 끌려가는 형편이라 밖에 나가지 못하고 방 안에서 닥치는 대로 책을 읽었습니다. 또한 외로우면 교회를 찾았고 그곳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대화하며 삶의 목적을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예전에는 술과 방종의 시간을 보내며 세상 친구들이 나의 현실 도피처였지만 교회는 믿음 없는 저의 현실 도피처가 되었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만물을 하나같이 목적을 두고 창조하셨다는데 진정 나에게도 세상에 살아갈 존재의 가치가 있을까 자문해 보았습니다. 초라한 저의 형편을 잘 알기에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어쨌든 저는 교회 생활을 신앙심보단 재미가 생겨 방황에서 새로운 길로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할 일 없는 저는 교회 생활에 더욱 열중하였습니다. 그때 당시 부흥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비록 어렸을 때부터 교회는 다녔을지라도 그 부흥 집회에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모습이 못마땅했습니다. 신령 부흥 집회랍시고 사람을 호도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는 의자를 모두 치우고 그 자리에 방석을 깔고 부흥을 했습니다. 부흥회를 하는데 강사 목사님께서 내가 안수하면 성도들은 성령을 받아 쓰러질 것이요. 그러니 성령 받을 준비를 하고 기도하고 있으시오 하고 말했습니다. 저는 콧방귀 뀌었죠. 어떻게 목사님이 말한다고 해서 다 쓰러져 웃기는 이야기지 하고 중얼거렸습니다.
앞 좌석부터 목사님이 안수를 하는데 아니 진짜로 쓰러지는 겁니다. 한 사람, 두 사람, 차례대로 목사님이 안수할 때마다 모두가 쓰러지는 겁니다. 성령님이 임재했다고 말입니다. 참 웃기는 이야기라고 했습니다. 저분들은 목사님 체면을 봐서 쓰러지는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제 머리에 손을 대고 안수하는데 제가 느끼지 못한 뜨거운 성령의 불꽃이 저의 머리에서 발끝까지 뜨겁게 달아오르며 내려오는 겁니다. 상상할 수 없는 충격적인 그런 뜨거운 성령의 불꽃이 저에게 임한 것입니다. 그때 체험은 지금도 잊지 못합니다. 체험하지 못한 분은 그 감정을 알지 못합니다. 제가 웃긴다고 했던 일들을 제가 느껴보니 거짓이 아니고 사실이었습니다. 성령이 내게 왔다는 것에 너무너무 감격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알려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밖으로 나가 전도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천국이라는 팻말을 들고 길거리에 돌아다니시는 분들 있죠. 저도 그분들과 비슷한 모습으로 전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내 성격인 저는 창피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할모하는 도로에서 교회에 오라고 전도했습니다. 세상 일 접어두고 기쁨으로 전도하다 보니 제 모습이 허접하여 제 친구가 말했습니다. 네 형편을 봐. 네 형편도 별 볼 일 없는데 이런 네가 전도지 들고 예수님을 전도한다면 너의 모습을 본 사람들이 어떻게 볼까? 네 자신부터 뒤돌아보고 온전하게 마음을 다스리고 하나님께 전파해. 친구의 말이 맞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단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봉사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린이들 교육하는 교회학교 교사가 되었습니다. 이왕 하는 것 전문 교육을 받으면서 해야겠다고 결심한 저는 어린이 전도협회라는 교육단체에 가입하여 체계적으로 교육을 받았습니다. 교회에서는 그런 저를 예쁘게 봤는지 칭찬이 대단했습니다. 믿음 하나 보고 저와 결혼하겠다는 사람도 있었고 또한 혼처를 소개해 준다는 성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잘것없고 능력도 없는 제가 어떻게 결혼하겠습니까? 저는 거절하였습니다. 교회에서는 저의 능력을 인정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저를 칭찬했습니다. 그때부터 제 마음에 교만이 자리잡기 시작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면서 교회에서 어린이들에게 교육을 한다는 것은 양심이 허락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처음으로 진실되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확실하게 저에게 당신의 존재를 보여주십시오. 새벽 예배를 드리며 애타게 기도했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저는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라 확실한 증거가 없으면 하나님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께 확실하게 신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저에게 알려달라고 말했고 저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저는 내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면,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빈 껍데기라 생각하고 현실 도피처인 교회를 떠나기로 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성령의 불꽃을 받았을 때 바로 하나님인데 그것을 체험하고도 인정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찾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마음에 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의심으로, 이기적인 생각으로, 이성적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불꽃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저는 또다시 방황했습니다. 방황하다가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